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전투 로봇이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알았어.
어. 어. 뭐 만든 건가?
오.
잘 만들었는데
귀여워. 귀여워.
게임 같은 데서 만든 거예요?
그런가? 아니면 뭐 색종이 이런 걸로 뭐 종이접기 한 거 아니야?
아, 로블록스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게 뭐야?
그 수학 수학 저기 위에 그 요한이 지금 하는 게 뭐지?
예.
좋아, 한 번에 한 걸음씩.
아니, 저 이제 다, 다 어, 다, 다, 다,
음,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아지.
네 번, 다음 주, 다음
알려주세요.
<laughs>
주를 네 번 하면은 이거
음,
레벨 원 끝나요.
레벨 일 끝나?
속도를 높이자고요.
어 뭔가를 하는구나. 귀여워.
아, 그 조립해갖고 로봇 만들어서 프로그램
네.
오,
입력해갖고 작동하는 거.
어 그런 게 있어요?
삼, 이,
예.
오.
일. 일 라운드.
신기하네. 요새 애들은 참 똑똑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함께 달려봐요. 좋아, 준비됐어.
마우가. 마우가 아나. 아, 아 호그.
아, 아까 아까 맥크리 저, 저 팀에 있다?
어머 저게 뭐지? 어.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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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에.
예.
여기 조심해요.
어머나? 어머나?
아, 위도 위도
위도우 저쪽에 건너편. 와우.
아까 맥크리가 위도우다.
음. 저기 근데 원힐이야. 아, 아. 어.
숨 쉬는 걸 잊지 말아야 해.
갈게, 갈게.
위도우 보는 중, 위도우 개피.
숨 쉬자.
음. 나도
위도우
아, 저
나도
위도우 컷.
솔저. 야, 이거 우리 딜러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어 그래.
아, 오케이.
어?
뭐 할 건데?
사이드.
뭐, 뭐 하지?
나 나는 난 딜 못하는데?
솔저 와요?
뭐 해야 되지?
솔저 와요?
해.
위도우 바뀌었다. 잠시만요.
위도 쟤 위도인데.
아나로 바꿔야 돼.
어머 왜요? 어머?
저 탱커들이 무서운 게 아니라 딜러들이 멀리서 보니까 쟤 둔피했네?
어, 겐지다. 아이고.
아 나 이거 그냥 이거 탱커 아, 안 해도 돼? 이거 그냥 힐러 해도 돼?
형.
어, 그럼 그럼 괜찮나?
그래서 그냥 어.
삼 삼 일 투딜? 괜찮나?
레벨.
모르겠네. 어머나?
피컷 좀 피컷.
어머 없다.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자.
그래.
아, 저기 솔저 저기
네.
어, 뭐야, 이거?
힐 되나?
어. 어, 나 힐러가 아니야.
그래도 일단 미사일 날렸어. 얼마야?
어머나 어떡해. 이거 나 메르시에서 그냥 쫓아다닐까?
저기 있다. 이거 저거 보러 가면 딜러들이 힐 받기가 힘드네.
어, 바꿀게.
나, 나, 그래? 나 뭐하지? 이거 해도 되나? 그냥 모르겠다.
아! 아, 잠깐, 아까부터 쟤한테 끌리네.
어? 쓰리 힐?
근데 우리 삼 일로 되냐? 이게 이 대 삼 일이 되냐?
어.
이거 맞아?
몰라. 제가 빼겠지.
안 될 것 같아.
어, 절대 안 되네.
힐러 하고 있어.
아이고.
와! <laughs>
안 돼, 안 돼.
응.
반갑군.
왜요?
내, 내가 힐러 하게용.
이유를 모르는, 이유를 모르는
<laughs>
아니, 아까 힐러 이거 한 명 왜, 왜 없앴어요?
두 번.
힐러 진짜 너무 편한.
그래? 힐러가? 음.
난 블랙워치가 뭘 저지르는지 알았어. 그런데도 그 행각에 동참했지.
아, 이거 나 어떡해? 나 탱커 이거 하는 거 맞아?
응, 해. 괜찮아.
음, 해도 돼.
응. 냉.
자연데.
내가 뭐라 했나? 제가 다시 왜 냉이라고 하는 거지?
무시해. 신경 쓰지 마.
냉. 냉.
냉.
냉. 냉냉냉냉. 냉냉냉냉냉냉냉냉. 아, 여기 다 있어요.
마오가 아프지? 마오가 새끼 아프지? 아, 야.
어머머머머, 안녕하세요.
뒤에 솔져.
냉. 아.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양쪽으로 싸먹혔는데.
그래서
뭐 해야 되지?
오리사가 나아, 오리사가. 시그마보다는.
음. 음, 오케이.
응, 오리사 해도 돼.
우리
놈들이 거점을 공격한다.
어머머, 어머, 어머, 아파. 어, 땡이다, 이거. 아, 딸핀데, 얘.
수면, 솔져 수면, 수면, 수면 여기.
힐러가 너무, 힐러 필요해, 힐러.
어, 솔저 자는데.
힐이 안 되네. 아우, 까비.
아, 어허. 누구로.
와, 너무 아픈데? 어머머머, 어머머머.
야타개핀데.
힐 좀, 아, 힐 좀, 아.
<laughs> 어, 원래 뒤에, 뒤에.
아니, 뭐야, 어디 갔냐? 뭐하냐, 얘. 뭐라 힐을 안 주네?
<laughs>
뭐라, 너 뒤에 있고, 아, 나, 나 쪽으로 왔는데 힐을 안 주던데?
어.
아니, 나한테 쏠렸다.
야!
뽕, 뽕이지?
어.
아.
수면, 수면.
어, 저한테 버리고, 버리고 가야, 그냥 버리고 가야 돼.
아 뭘 봐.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스파니가 아무것도 못해, 그럼.
어 나
저 거점이요.
음.
나.
빨리 가줘야 돼, 빨리 가줘야 돼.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스파 살짝 빠질래? 소주 필, 소주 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솔저 개피.
아, 통 없어. 아, 씨.
그래?
뽕 빼, 뽕 빼.
아, 아이고 죽었다. 아.
어머나.
게이지 빠졌고 왼쪽 왼쪽 뒤에 뒤에.
어 알았어. 아이씨.
아이고.
아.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아, 마오가 거의 빼고 간다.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
도와주세요.
터치가 안 되겠다.
음, 안 될 것 같아. 궁 쓸래야 쓸 수도 없다, 이거.
아. 음. 와.
뚫켰다.
아직 제 의술이 필요합니다.
아 모이라 빼고 딴 거 해 주지. 아깝다. 아 아깝진 않네.
<laughs>
<laughs> 아깝다, 아깝지 않네, 뭐야.
아깝다 했는데. 아깝지 않 맞아.
괜찮아, 우리 연습 많이 했잖아.
잠깐 쟤 팀 밴할 거야, 정우.
그래.
일부러 만나지 않 됐어, 됐어.
아, 어제 쟨 팀배네. <laughs> 아, 마오가 뽕 같은 거 구나.
오 와우. 와.
나이스. 뽕기티가 세긴 하네.
아 잘했는데.
아, 저도.
응?